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LG CNS 볼 텐데 연이틀 하락 변동성이 또다시 나타나면서 우리 주주님들 너무나도 힘들게 만들고 있죠. 이러다가 추가 급락할 수 있다는 우려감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는데, 우리가 막연한 불안감으로 손 놓고 있을 때 포기하고 끝낼 때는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소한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것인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전략을 미리 세우고 대응을 해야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지켜내면서 계좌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앞으로 우리가 LG CNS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이런 걸 거예요. 이런 변동성 안에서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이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온 거 아닌가에 대한 불안감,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긴 거 아닌가에 대한 불안감이었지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여전히 이들의 물량이 남아있고 남아있는 물량에 대해서 추가 급락 안에서 소화시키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빠르게 주가 대도를 만들고 나서 윗구간에서 소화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야. 외인들의 물량 변화에 대한 부분들 보더라도 최근에 두 달 동안의 돈의 움직임을 보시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JP모건 이런 외인 창구 쪽에서 여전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들의 물량이 어디에 위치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 첫 번째 상승 파동이 만들어졌던 이 시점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집어넣고 있었고 최근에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고 있다라고 하는 게 결과적으로 이들의 평단가가 이 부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 구간에서만큼은 지켜주는 움직임, 한 차례 이탈시키는 있겠지만 빠르게 주가 되돌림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모건스탠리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JP모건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물량을 집어넣고 여전히 이들의 물량에 대해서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는 부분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또 중요한 일정이 대기 중에 있죠. 2월 5일에 상장을 했고요. 8월 5일 6개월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해제가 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대기 중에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 LG CNS가 의무 보유 주식수에 대한 부분들 6개월 때부터 2083만 주가량 이 물량에 대해서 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당장 월요일장부터 이 물량에 대한 부분들이 나올 수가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생각할 거는 이 물량이 나온다라고 해서 장대 음봉으로 급락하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결과적으로 이 물량이 한 번에 쏟아져 나왔을 때 하한가까지 직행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굳이 이들의 입장에서도 한 번에 쏟아내면서 이렇게 만들겠습니까? 당연히 하는 거고요. 다시 한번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는 움직임 안에서 빠르게 되돌림을 만들고 나서 계속해서 급등할 것처럼 만들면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우리가 올라간다라고 해서 추격 매수할 게 아니라 이들의 물량이 순차적으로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들과 함께 수익을 챙겨간다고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다시 한번 윗구간에 접근하신 분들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대응에 대한 부분들이 가능하다는 거 아시겠죠? 당장 월요일장에서 갭하락 출발한다고 하더라도 61선을 이탈시키고 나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월요일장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매도를 고민할 때가 아니라 이 매수 타점 관련해서 준비할 필요가 있겠고, 올라가면서 지금 남아있는 이 보호예수 물량에 대한 부분들과 추가적으로 외인들의 물량을 소화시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또는 AI 기술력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급등하는 움직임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에서 비은행 발행에 대한 허용 기류가 나타나고 있고 무한 경쟁에 대한 시대가 열린다라고 하는 이런 이슈가 있었단 말이에요. 최근에 관련된 종목군들의 급락하는 움직임이 있었다고 한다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디지털 자산 혁신법에 대한 발의가 지연되고 있었지만 법안 발의가 됐죠, 이제는. 그리고 여권에서도 법안에 대한 부분들이 준비가 되고 있고 빠르게 통과가 될 수 있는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 미국 쪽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규제 법안이죠. 지니어스 법안에 대해서 통과가 됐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까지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이 통용화될 수 있는 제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환경이 마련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디지털 화폐에 대한 CBDC 관련해서 이제는 중단됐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으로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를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당장 월요일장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번 타점 놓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면서 타점을 함께 잡아드릴 테니까 혼자 계시다 타점 놓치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 010-4892-8918 이쪽으로 LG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고 추가적인 급등을 해서 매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LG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해 드릴 겁니다. 현재 1,500분 가까이 입장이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LG CNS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LG 두 글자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토대로 해서 타점이 왔을 때 얼마에 매수하시라, 얼마에 매도하시라 이런 내용들까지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텔레그램 사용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 확인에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져왔는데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고요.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가져온 종목인 만큼 놓치지 마시고 소액으로도 괜찮습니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 가신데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500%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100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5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30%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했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 전고점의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제가 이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번호 010-4892-8918 위에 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여러분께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구독이라고만 빠르게 남기시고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500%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30%밖에 안 되는 품절주입니다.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추세 매매, 기법, 여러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시초가 공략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직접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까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께는 계좌회복 프로젝트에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캔들만 보고 분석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하지만 가장 어렵죠. 추세와 지지, 자, 그리고 저항을 알아야 되고요. 자, 그 이후에 더 디테일한 분석이 패턴입니다. 자, 추세 분석이라고 하는 건 주가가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장의 방향성, 그 지속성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상승 추세, 하락 추세, 횡보 추세, 박스권, 그리고 수렴과 발산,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 기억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경험이 쌓여야 실전에서 적용해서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이 모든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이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에 있습니다. 자, 2,000여 개의 종목 중에 그럼 어떤 종목을 선정할 것인가? 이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자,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수많은 종목군들 중에 몇 종목 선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선별을 통해서 나온 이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시초가 공략주에 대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원하시는 분들께는 직접 어떻게 검색식을 설정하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세 페이지가 나올 겁니다. 여기서 주식투자명가 설문 링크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되실 텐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독자 무료 혜택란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 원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정해서 기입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이 납니다. 어렵지 않죠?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하시면 일일이 도움을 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필수사항 전부 기입해 주신 분들 안에서만 도움을 드릴 테니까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렇게 적어뒀고요. 50만원, 100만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어 보자. 10배, 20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그럼 뭐냐? 최소한 우리가 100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200%, 300% 수익을 만들어 보자. 이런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좀 전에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1억 이렇게 1억이라고만 여기에다가 적어 놓으시면 확인 후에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겠고요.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프로젝트 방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